단기 바닥을 만들고 회복을 하고 있었지만 강력하지 않아 의심을 했었지만 구름을 관통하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바닥 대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차트를 크게 보면 출발 신호에 불과합니다. 수급을 보아하니 주황색 외국인도 연두색 기관도 뭐가 그리 급한 건지 서로 더 사겠다고 싸움이 났습니다. 안타깝게도 검은색 개인은 바닥에서 강한 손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급을 봐도 출발 신호 가능성이 있고요. 중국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중국의 제로 코로나 종식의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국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는 강력한 미래 성장성이 있습니다. 오늘도 말 길게 할 이유가 없네요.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종목들 위주로 살펴볼 겁니다. 시작에 앞서 오늘도 미처 보지 못한 아름다운 댓글이 있어 그냥 넘어가지 못하겠네요. 먼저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됐죠? 봐야 할 종목이 너무도 많으니 잡소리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출발! 카카오를 살펴봅시다. 여운수님께서 가장 궁금해하셨던 종목인데요. 이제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보일지 같이 보겠습니다. 아주 그냥 돌아버리겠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지금도 이렇게 사나요? 아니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쉬지 않고 계속 사기만 했는데 아직도 사네요. 정말 장난 아니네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애증의 종목이 바로 이놈이네요. 미안하지만 좋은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최소한의 필요 조건이 여전히 만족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도 단기적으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지난밤 평균 삼 퍼센트 수준의 견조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당장은 추가 하락을 걱정할 상황은 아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잘해야 횡보 정도로 보겠습니다. 카카오를 봤기 때문에 NAVER를 안 볼 수가 없네요. NAVER 일봉 차트입니다. NAVER도 카카오와 마찬가지로 검은색 개인이 삼 년 동안 끝없이 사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크게 보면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확대해서 봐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개인이 더 사고 있는 카카오와 달리 네이버는 검은색 개인이 더 사는 것을 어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찔끔 낮긴 하네요. 칠 거래일 연속 양봉으로 버티는 것도 카카오보다는 낫습니다. 카카오와 마찬가지로 삼 년 동안 끝없이 사고 있는 검은색 개인의 손절 시그널이 나와야겠죠. 당장은 수급도 매우 중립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방향이 결정되지 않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지난밤 견조한 흐름 영향으로 당장은 조금 더 견조한 흐름을 보이겠으나 추세적인 상승보다는 제한적인 반등 정도로 보며 수급의 변화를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상 과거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장기적인 매수 기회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매도 신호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연봉상의 주황색 전환선의 지지를 받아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고 했는데 일단 그런 그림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 꼭지에서의 피뢰침 모양이 꼴배기 싫기 때문에 월봉 차트를 보면 앞선 구름을 타고 올라설 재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난 금요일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철회 기대감이 전해진 것은 아이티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선 구름을 타며 회복하진 못하더라도 구름 안에서만 놀아줘도 아주 그냥 떼땡큐가 됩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그래도 양봉으로만 버티고 있기 때문에 버티는 힘은 있으나 여전히 대단한 것은 없기 때문에 일봉을 봅시다. 그러네요. 바닥에서 손절을 하던 검은색 개인이 더 이상 팔지를 않습니다. 그래도 밤사이 환율이 천사백삼 원까지 빠졌고요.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점 육 퍼센트 급등하고 미국의 디램 기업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역시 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이 개인의 물량을 빼앗으며 육만 원을 안착하려는 흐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를 살펴봅시다. 여전히 지난 영상의 의견이 유효한 상태네요. 그래서 지난 주말의 영상을 오른쪽 상단에 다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한번 더 보시면서 정리를 하면 되고요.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주황색 외국인이 아직도 사나요? 심지어 검은색 개인도 아직도 파나요? 수급이 여전히 좋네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주황색 전환선에서의 지지 가능성이 있지만 보수적으로 봐도 빨간색 이십일선을 기다리는 조정이 되는 거고요. 어찌저찌해도 외국인 수급만 유지된다면 단기 꼭지 모양도 없기 때문에 쉬는 조정을 거쳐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는 것으로 봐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지난 주말 상황과 딱히 바뀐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기아입니다. 미안하지만 여전히 바뀐 것이 없네요. 대규모 충당금 발생과 내년 경기 침체로 인한 판매 수요에 대한 의심이 잔존해 있기 때문에 조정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단한 신호가 없지만 꾸역꾸역 뭐라도 얘기하자면 바닥에서 지난 금요일 양봉 캔들이 직전 거래일의 음봉을 잡아먹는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도 있지만 의미를 두기엔 너무 미미한 시그널이네요. 여전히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봅시다. 그래도 미래차 성과가 좋지만 너무나도 저평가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일단 홀딩하시죠. 이어서 현대차도 가볍게 볼까요? 역시 사정이 기아와 똑같네요. 연두색 기관 투자자의 누르는 힘이 강력합니다. 오늘도 의미 있는 시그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바닥을 다지는 것으로 보시죠. 마찬가지로 지금 가격에서는 홀딩입니다. 말 나온 김에 현대모비스까지 봅시다. 그래도 먼저 조정을 깊게 받아왔었기 때문에 상황은 가장 좋습니다. 이백사십일 선의 저항을 받고 있지만 주황색 외국인이 계속 사면서 검은색 개인들의 손절이 나오고 있으면서 이백사십일 선 저항에서 삼 일 연속 양봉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돌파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구름 아래에서 한방의 구름을 관통하는 거래량과 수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의 바닥 탈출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면서 이십삼만 원의 저항을 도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전동화 초기 단계의 비용과 투자 소요가 많아 미래차 부품 사업에서의 흑자까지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분명 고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결국 당연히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벤츠 전기차에 샤시 모듈을 공급하기 시작하는 등 해외 수주 성적이 좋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백사십일 선 돌파 여부를 보고 이십삼만 원에 근접할 때 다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올해의 폭락장을 미처 예상하지 못한 죄를 씻기 위해, 살기 위해 신의 한 수가 되어준 폭락장세에서 그냥 갈아타라고 했던 종목이죠? 예상대로 올해 스타가 되었습니다. 바닥 대비 따블인가요? 여전히 주황색 외국인이 사고 있고요. 검은색 개인은 지금도 털리고 있나요? 이렇게 좋나요? 지난 여름 폭락장에서 다 갈아타라고 우겼었기 때문에 처참한 시장 속에서도 아직도 방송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지금은 어떤 의견을 전해야 할까요? 솔직히 말할게요. 여전히 분위기가 너무 좋지만 단기 꼭지를 알 수 없습니다. 최고의 종목이지만 투자 대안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이대로 계속 오른다고 하더라도 추가 상승 구간에서는 정리하자는 의견을 전하겠습니다. 이대로 끝낼 종목은 아니고요.
또다시 악재가 터지면 기회가 될 거고요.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지만 신기하게도 언제나 다시 오는 처참한 자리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겠습니다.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나도 때가 되면 결코 오르지 못할 것만 같던 그 고점을 넘어서는 것이 이 바닥입니다. 반토막이 나도 십토막이 나도 성장하는 미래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지난 여름 폭락장세에서 떡상하는 반전 드라마의 드라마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살펴보기로 한 총 여덟 종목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